안녕하세요, 어머님, 아버님. 오늘도 우리 채널 찾아주셔서 정말 고맙습니다. 요즘 집 앞에서 베란다에서 이상한 두 마리가 붙어 다니는 검정색 벌레들 보셨죠? 네, 바로 러브버그예요. 아이고, 정말 징그럽죠? 특히 빨래 널 때나 화분 물 주러 나갔다가 이 녀석들 보면 깜짝깜짝 놀라시잖아요. 저희 어머니도 그러시더라고요. 아이고, 이게 뭐야 하시면서요. 오늘은 정말 특별한 방법들을 알려드릴 거예요. 인터넷에서도 잘 안 나오는 제가 직접 여러 해 동안 시행착오 겪으면서 찾아낸 확실한 방법들이에요. 끝까지 봐주시면 올여름은 정말 편하게 보내실 수 있을 거예요. 먼저 이 녀석들이 뭔지부터 알아야겠죠? 러브버그는 사실 정식 이름이 꽃매미충이에요. 오월부터 시월까지 특히 요즘 같은 여름철에 많이 나타나죠. 이 녀석들 왜 러브버그라고 부르는지 아세요? 항상 둘이 붙어서 다녀요. 마치 연인처럼 말이죠. 그래서 러브버그예요. 참 귀엽다고 해야 하나? 아니에요, 전혀 안 귀여워요. 특히 우리 집 베란다나 현관 같은 곳을 좋아해요. 왜냐하면 따뜻하고 습한 곳을 좋아하거든요. 그리고 이 녀석들 한번 자리 잡으면 계속 알을 낳아요. 그래서 미리미리 차단하는 게 중요해요. 자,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퇴치법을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는 집에서 쉽게 만들 수 있는 천연 방충제예요. 이거 정말 효과 좋아요. 계피 스틱 세 개 네 개를 물 오백 밀리리터에 넣고 팔팔 끓여주세요. 식힌 다음에 스프레이 통에 넣어서 러브버그가 자주 나타나는 곳에 뿌려주시면 돼요. 왜 계피냐고요? 러브버그들이 계피 냄새를 정말 싫어해요. 게다가 우리한테는 좋은 냄새잖아요. 일석이조죠. 이것도 정말 좋아요. 마늘 오 쪽, 양파 반 개를 잘게 썰어서 물에 하루 정도 우려내세요. 그 다음에 채로 걸러서 스프레이 통에 넣어 쓰시면 돼요. 냄새가 좀 강하긴 하지만 효과는 확실해요. 두 번째는 아예 들어오지 못하게 막는 방법이에요. 먼저 방충망을 꼼꼼히 살펴보세요. 작은 구멍이라도 있으면 그 사이로 들어와요. 방충망 보수용 테이프로 막아주시면 돼요. 요즘 다이소에서도 팔아요. 현관문이나 베란다 문 아래쪽 틈새로도 많이 들어와요. 문풍지나 실리콘으로 꼼꼼히 막아주세요. 이건 정말 비법인데요. 박하 잎을 말려서 문틈에 끼워 넣어보세요. 박하 냄새를 러브버그가 정말 싫어해요. 우리 집 현관에 이렇게 해놨더니 확실히 줄었어요.
세 번째는 이미 들어온 녀석들을 잡는 방법이에요. 설탕 이 큰술을 물 한 컵에 녹여서 얕은 그릇에 담아두세요. 거기에 주방세제 몇 방울 떨어뜨리고요. 러브버그가 단 냄새에 이끌려와서 빠져나오지 못해요. 맥주를 얕은 접시에 부어 놓으세요. 러브버그가 맥주 냄새를 좋아해요. 특히 밤에 놓아두면 아침에 보면 많이 잡혀 있어요. 남편분 맥주 조금 빌려다 써보세요. 이건 시중에서 파는 끈끈이 트랩도 좋지만 직접 만들 수도 있어요. 투명 테이프를 뒤집어서 끈끈한 면이 밖으로 오게 해서 러브버그가 자주 다니는 길목에 붙여놓으세요. 네 번째는 아예 오지 않게 하는 예방법이에요. 러브버그는 음식 찌꺼기나 썩은 걸 좋아해요. 특히 음식물 쓰레기통 주변을 깨끗하게 해주세요. 배수구도 정기적으로 청소해 주시고요. 너무 습한 환경을 좋아하니까 환기를 자주 시켜주세요. 특히 비 온 다음에는 더 신경 써서 환기해주세요. 이건 많이들 모르시는데 러브버그가 따뜻한 빛을 좋아해요. 현관등이나 베란다 등을 엘이디로 바꿔보세요. 확실히 덜 꼬여요. 베란다나 현관 주변에 화분이 많으면 습도가 높아져요. 화분을 조금 정리하시거나 물 주는 횟수를 줄여보세요. 다섯 번째는 아예 천연 방충제 역할을 하는 식물을 기르는 거예요. 라벤더 화분 하나만 베란다에 두셔도 효과 있어요. 냄새도 좋고 러브버그도 싫어하고 일석이조죠. 요리에도 쓸 수 있고 방충 효과도 있어요. 키우기도 쉽고요. 바질도 정말 좋아요. 파스타 만들 때도 쓸 수 있고 러브버그 퇴치에도 효과적이에요. 이런 식물들을 현관이나 베란다에 몇 개만 두셔도 확실히 달라져요. 제가 직접 해본 결과예요. 자, 오늘 알려드린 방법들 정리해드릴게요. 일. 계피나 마늘 우린 물로 천연 스프레이 만들기. 이. 방충망과 문틈 꼼꼼히 차단하기. 삼. 설탕물이나 맥주로 트랩 만들기. 사. 청소와 환기로 예방하기. 오. 천연 방충 식물 기르기. 이 다섯 가지만 실천하셔도 정말 많이 달라질 거예요. 중요한 건 꾸준함이에요. 하루 이틀 하고 말면 소용없어요. 꾸준히 해주셔야 해요. 특히 스프레이는 일주일에 두 번, 세 번은 뿌려주시고요. 그리고 화학살충제는 가급적 사용하지 마세요. 우리 건강에도 안 좋고 반려동물이나 화분에도 해로워요. 오늘 알려드린 방법들 꼭 시도해보시고 효과 있으시면 댓글로 알려주세요. 다른 분들에게도 도움이 될 거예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꾹 눌러주시고 우리 다음에 또 만나요. 건강하세요.